에이아이가 분석한 동방의 상승 확률은 육십팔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 기술적 분석. 현재 주가는 뚜렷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으며 단기 이동평균선이 장기 이동평균선을 상회하고 있어 골든크로스 형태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엠에이씨디는 영 점 일오 수준에서 상승 흐름을 유지하고 있으며 엠에이씨디 oscillator도 양의 값을 형성하고 있어 매수 신호가 여전히 유효합니다. 오비브이 지표는 거래량과 함께 점진적인 상승세를 보이며 매수세 우위를 시사하고 있습니다. 다만 알에스아이가 육십오 수준으로 과매수 구간에 근접, stochastic 역시 팔십을 초과하여 단기적인 조정 가능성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씨씨아이도 백오십 이상으로 강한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으나 이 지점에서는 반전 가능성에도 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가격은 볼린저 밴드 상단을 터치한 상태이며 envelope 상위 밴드 근처에서 움직이는 점은 추가 상승이 제한될 수 있는 시점임을 시사합니다. 또한 이치모쿠 클라우드 상에서는 주가가 구름 위에 위치하고 있어 상승 흐름이 유지되고 있으며 모멘텀 지표도 십이 수준으로 견조합니다. 정리하자면 현재는 강한 매수 추세가 이어지고 있지만 기술 지표 다수가 과열 구간에 위치하고 있어 단기적 변동성 또는 되돌림에 대비한 분할 매매 전략이 필요합니다. 펀더멘탈 분석. 펀더멘탈 측면에서 기업은 최근 삼 년간 매출과 순이익이 꾸준히 증가해왔으며 제조업 기반의 매출 안정성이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매출액은 팔백칠십일억 원 이상으로 확인되며 당기순이익은 약 이백팔억 원 규모로 수익성 개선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피이 비율이 오 점 영육육, 피비알이 영 점 육육영일로 모두 저평가 구간에 있으며 이는 시장에서 기업의 내재 가치가 충분히 반영되지 않았음을 시사합니다. 순부채 비율은 낮고 영업이익률도 일정 수준 이상을 유지하고 있어 재무 건전성 측면에서도 안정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기업은 외부 경기 영향을 덜 받는 방어형 수익 구조를 보유하고 있어 장기 보유 전략에 적합한 펀더멘탈을 갖추고 있습니다. 종합평가. 기술적 분석과 펀더멘탈 분석 모두에서 긍정적인 시그널이 나타나고 있으며 특히 펀더멘탈 안정성이 기술적 과열 구간에서의 리스크를 어느 정도 보완해주고 있습니다. 기술 지표들은 과매수 상태이지만 하락 전환을 명확히 시사하는 신호는 없으며 주가가 상단 저항을 돌파할 경우 이천칠백오십 원 삼천 원 구간까지의 추가 상승이 가능해 보입니다. 다만 오십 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가 커진 상태로 중단기 차익 실현 물량이 출회될 수 있는 시점임을 유의해야 하며 지지선 이천이백오십 원 이천 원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의 리스크 관리와 분할 매도 전략이 권장됩니다. 중기 보유 가능 종목이나 현재 구간에서는 조정 리스크 감안한 분할 매수와 분할 익절 전략 병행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동방 분석이었습니다. 추가적인 시장 흐름과 투자 전략이 궁금하다면 더보기란에 종목 분석 리포트를 확인하세요. 매일 종목의 상승 확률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 알림, 구독도 필수.